불면증 있으신 분들 잠 안 오신다고 멜라토닌 많이 드시는데요. 메타 분석 결과 복용 시 수면 시작까지 걸리는 시간이 짧아지고 총 수면 시간이 늘어나는 경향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특히 수면 리듬 장애를 겪고 있는 노년층, 수면 시작에 어려움이 큰 환자들에서 이 멜라토닌 효과가 더 도드라졌으며 어린이, 청소년의 경우도 수면 진입 지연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면의 질이나 낮 동안의 피로함 기능 개선 효과는 연구마다 평가 기준이 달라서 결과가 일관적이지 않기에 이 멜라토닌이 모든 불면 환자들에게 절대적인 해결책이라 말씀드리기는 어렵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멜라토닌은 비교적 안전하다고 평가받지만 두통, 어지럼, 졸림과 같은 부작용들이 드물게나 복용되고 있으며 만성적으로 복용하거나 고용량으로 장기 복용하는 경우에는 안전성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멜라토닌을 복용할 경우에는 신뢰할 수 있는 제제를 선택하되 효과와 안전성을 위해 전문의와의 상담한 후 필요한 경우에 제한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다.